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21절 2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믿나이다. 아멘. 같이 읽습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아멘. 예수님 사랑하시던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이제 늦게 도착한 예수님에게 마르다가 나가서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원망하는 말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이라고. 그런데 마르다는 원망의 말로 끝낸 것이 아니라 다시 소망의 말로 그 말을 바꿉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만일 마르다가 원망의 말로 끝났다고 한다면 아쉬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르다는 원망의 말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소망의 말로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와 같은 마리아의 소망의 말이 필요합니다. 원망의 말은 모든 것을 다 무너지게 하지만 소망의 말은 무너진 것도 다시 세우고 회복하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나는 이제라도. 지금 원망의 상황입니다. 절망 깊은 곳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소망 중에 기대하고 바라는 믿음의 고백을 지금 마르다는 예수님께 하고 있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죠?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마르다에게 물을 때 마르다는 대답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내가 믿습니다 고백을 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마르다 같은 믿음이 필요하죠.
아무리 절망스러운 상황이라도 우리가 원망으로 끝내는 모습이 아니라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는 겁니다. 나는 이제라도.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입술에 원망을 그치고 소망의 말로 다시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이제라도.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에 펼쳐질 것을 기대하며 나는 이제라도, 나는 지금 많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소망의 말을 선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면 마르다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에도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절망 저 깊은 곳에 있을 때 때로 원망으로 끝내기가 쉽지만, 그러나 오늘 마르다를 통해서 원망을 넘어 소망의 말을 선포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이 마르다의 고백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있게 해주시고, 그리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에 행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증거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에 절망이 희망이 되고 기쁨이 되고 환희가 되고 감격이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